충분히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.
와, 와 진짜 시원해. 쭉쭉 늘어난 느낌이 납니다. 어허! 야! 기구 없이 할 수 있는 운동법이 혹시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? 시청자들이 좀 바로 따라할 수 있을 만한.
간단하게 집에서 우산이라든지 막대기를 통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.
네. 막대기면 어떤 게 있어요? 막대기 혹시 있나요?
막대기에 길어야 되는데
뭐든 막대기 좀.
장우산, 이거 좋을 것 같아요. 우산 같은 걸로 하셔도 되는데 이쪽 그 오른쪽 어깨에 운동을 시키기 위해서 어깨에 손목에만 힘을 주고 가능한 한 어깨에 힘을 빼고 반대편 손으로 어깨를 움직이는 거죠.
아, 생각보다 쉽네요.
옆으로도 움직일 수 있고 전방으로도 움직여주고.
아, 이게 부위별로.
어느 순간 통증이거나 뻐근함을 느끼지 않습니까? 뻐근함을 느끼니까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 이러면은 사실은 어깨가 풀어지지 않습니다. 뻐근함을 느끼는 동작까지 간 다음에 아프다 그러면 좀 쉬었다가 그 자리를 놓지 마시고 거기서 시간을 더 두는 거죠. 그러면서 우리가 어떤 거를 늘릴 때 다 그런 동작을 취하지 않습니까?
네.
어깨 관절을 늘려주는, 관절막을 늘려주는 동작도 마찬가지입니다.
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이쪽 운동을 하고 싶으면 여기를 잡으면 되죠.
여기든, 예, 뭐 아무데나 잡고
이렇게 잡고 여기는 이렇게 잡나요?
뭐 그러셔도 되고, 이게 전문 기구가 아니니까.
마음 편해요? 네, 저희 이게 카메라 장비를 하나 그냥 저희가 급하게 찾아왔는데 힘 빼고.
요점은 이쪽만 힘을 주는 거예요. 이쪽은 어깨를 움직여주는 거죠. 그렇죠.
오!
이쪽은 힘을 빼고 이걸로 힘을 주는 거예요. 남이 움직여도 되는 거죠.
이거 힘 빼는.
여기만 잡고 있으면 이런 식으로. 워낙 유연하셔서 근데
오, 시원해, 시원해, 시원해. 또 해주세요, 또 해주세요. 어우, 시원해. 어우, 시원해.
이게 잘 되시는 분은 더 하실 필요는 없고
근데 이게 은근히 은근히 시원해. 잠깐만요. 와, 진짜 시원해. 이게 생각보다 되게 시원해요.
능동적으로 하는 움직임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스트레칭을 할 수 있습니다.
그렇죠? 제가 힘주고 하려고 그러면은 너무 어깨에 무리가 가는데 이거는 뭔가 쭉쭉 늘어난 느낌이 납니다. 어허! 야!